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무엇인 줄 아시나요? 오, 오늘은 정말 신기한 걸 가지고 왔는데 이게 요즘 인터넷에서 엄청 핫하대요. 바로 이건데 이게 <laughs> 뭐지? 사진으로 봐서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무중력 가습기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게 가습기인데 그냥 가습기가 아니고 무중력이래요. 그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상자 뚜껑을 열고 안에 보면 충전선, 무선 리모컨, 설명서, 우와, 비닐에 쌓여있는, 오, 생각보다 엄청 작아요. 보통 가습기라고 하면은 엄청 큰 물통이 있고 그 안에 있는 물이 연기가 돼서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는 물통이, 여기 바닥에 물통이 있습니다. 여기 양쪽에 버튼이 있거든요. 이걸 동시에 누르면 이렇게 물통이 나오네요. 물통이 약간 반찬 통처럼 생겼습니다. 여기에 이제 물을 담고 합체를 해서 위에 작동 버튼 이거를 누르면 여기 물이 위로 계속 올라가는 그런 건가? 모르겠다. 옆에 버튼 누르고 물통을 분리시켜서 물통에 물을 넣고 빰빰빰빰빰빰빰 합체! 잠시만, 이거 무선인가? 무선은 아닙니다. 케이블 연결시켜야 작동합니다. 그럼 외장 배터리를 케이블에 연결하고 USB-C 케이블 가습기에 꼽아주고 리모컨을 이용해서 작동을 시켜보겠습니다. 전원 누릅니다. 엥? 작동을 안 하는데? 오! 오, 된다, 된다! 오! 오! 물이 올라간다. 지금 여기 보면 물방울이 밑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고 위로 올라가고 있어. 그럼 손가락으로 귀를 한번 막으면, 와, 잠깐만, 잠깐만. 물이 다 흘러내려. 근데 손가락을 가져다 대니까 느낌이 약간 물이 올라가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내려오는 것 같은데? 손가락 밑으로는 물이 흘러내리는데 위로는 물방울이 만들어서 올라가고 있어요. 이상한데? 뭐지? 여기 위에 빛이 있어. 여기 보면 위에 물이 들어가는 구멍 옆으로 해서 빛이 나오는 구멍이 몇 개가 있는데 이게 물방울이 올라가는 것처럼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빛이 이렇게 나오는 부분은 물방울이 선명하게 잘 보이지만 잠시 잠시 어두운 부분 있잖아요. 여기는 물이 좀 흐릿하게 보여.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 리모컨이 있는데 물방울을 올라가게 할 수도 있지만 내려가게 할 수도 있대요. 그럼 이 버튼을 눌러볼게요.
보세요. 물이 이제 흘러내린다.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밑으로. 자, 다시 버튼을 누르면 오, 멈췄어. 지금 물방울이 공중에 딱 멈췄어. 그리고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오, 물방울이 다시 무중력 상태가 돼서 위로 올라갑니다. 근데 이거 자세히 보면은 물방울만 있는 게 아니고 물방울과 물방울 사이에 물이 엄청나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 조명 색깔을 바꿀 수 있는데 바꿔볼게요. 빨간색, 초록색, 파랑색, 노란색, 다시 파랑색, 보라색, 노란색. 아니다. 이거는 색깔이 알록달록 왔다 갔다 하네요. 그리고 뭐야? 뭐야 이거 그냥 물이 밑으로 흘러내리는 건데? 지금 여기 보면 물이 그냥 위에서 밑으로 흘러내립니다. 여기 구멍 옆에 불이 다 꺼지니까 물방울이 사라졌어. 그럼 다시 작동을 시키면 오, 다시 물방울이 생겼어. 이게 여기 빛 때문에 물방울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원래는 지금 물이 그냥 위에서 밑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지금 이 상태인 건데 위에 불이 켜지면서 여기 물줄기에 빛을 쏘면서 이렇게 물방울이 밑으로 위로 움직이게 보이게끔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거 다시 손을 가져다 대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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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신기한 거는 손가락 위로는 물방울이 위로 올라가요. 신기하죠? 허팝 손가락에서 물이 나와가지고 위로 올라가는 것 같아. 오, 내 손에서 물이 나온다. 이야, 야. 잠시만. <laughs> 여기 바닥에 물바다 돼버렸다. 그리고 소음이 조금 있어요. 엄청 시끄러운 건 아닌데 잠잘 때 옆에 놔둔다라고 한다면 약간 느낌이 하는 정도의 소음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여기 보면은 위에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서 물이 증발하면서 연기가 나올 것 같은데 나오진 않습니다. 이 구멍은 왜 있는 거지? 어쨌든 오늘은 무중력 가습기라고 불리우는 물방울이 밑으로 아니 위로 올라가는 아주 신기한 가습기를 사용해 보았는데 그 비밀은 조명의 빛이었습니다. 실제로 물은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다만 조명을 쏘는 순간 이렇게 물방울이 만들어지면서 위로 올라가는 것처럼 보일 뿐이지 물은 계속해서 위에서 밑으로 흐른다 였습니다. 그래도 엄청 신기하네요. 조명의 빛을 통해서 사람의 눈을 속여서 이렇게 물방울이 만들어지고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것처럼 착시 효과를 만들어낸다는 거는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다만 손가락을 가져다 대면 으아! <laughs> 잠시만, 물바다가 된다는 거. 그리고 맞다, 이거 하면서 또 신기한 게 하나 있어서 샀는데 이거는 보면은 이런 기기가 있어요. 자, 이것도 한번 볼까요? 여기 물을 넣어야 되네? 물을 넣고 뚜껑 닫고 전원 버튼 누르면, 오! 위에 불 들어왔어. 여기 주황색 빛이 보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1시간, 3시간, 5시간 버튼이 있는데 하나 눌러볼게요.
Nope.
이거 안 눌러지는데? 그냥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야 되나? 꺼지는데? 안 되는데? 작동을 안 해요. 잠시만, 뚜껑 열고. 아, 여기 이거 뚜껑인가? 이거를 열고 뚜껑을 닫으면, 오, 된다, 된다. 연기 나온다. 연기 보이세요? 지금 여기 연기가 나오는데 잘 안 보여. 그래서 여기 천장에 불을 전부 다 끌게요. 그리고 봅시다. 오, 여기 가습기 연기가 나오는데 안에 주황색 불빛이 있어서 약간 느낌이 캠프파이어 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물멍, 물을 보고 멍을 때리다. 이거는 불멍, 불을 보고 멍을 때리다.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물방울이 중력을 무시하고 밑으로 가니 위로 올라간다는 가습기를 사용해 보았는데, 지구에서 물은 무조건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밑으로 내려간다. 다만 불빛을 어떻게 비추느냐에 따라서 물방울이 위로 올라가는 것처럼 착시 효과를 일으킬 수 있다 였습니다. 그럼 또 신기하고 재미난 것들이 있으면 여러분들 댓글로 의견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좋아요.